지난 8일 방송된 화요일은 밤이 좋아는 발렌타인데이 특집으로 화려하게 장식되었습니다. 이날 방송은 리스토 멤버들과 게스트들의 유쾌한 예능 담론과 수준 높은 노래 대결로 안방극장의 웃음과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니조아의 본부장으로 활약하고 있는 정동원 군이 이번에는 특별한 무대를 통해 로맨틱한 분위기를 연출하며 현장에 있던 모든 이들을 매료시켰습니다. 정동원 군은 발렌타인데이 특집을 의식하여 색소폰 연주로 감성적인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그는 근사한 복장으로 색소폰을 들고 무대에 등장해 케니지의 대표곡 Loving You를 연주하며 모든 이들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특히 감정이 넘치는 연주가 끝난 후 눈물을 보이는 모습으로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정동원 군의 Loving You 무대는 팬들에게 감동을 안겨주었을 뿐만 아니라 일반 시청자들도 잠시나마 감성적인 분위기에 빠져들게 만들었습니다. 정동원 군의 눈부신 발전은 더욱 두드러집니다. 리스터 트로트 경연 당시 그의 사랑은 눈물의 씨앗 무대부터 시작해 그간의 색소폰 연주들을 비교해보면 그의 연주 실력이 얼마나 일취월장했는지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색소폰 연주로 익혔던 기술이 예술중학교 입학 후 더욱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교육을 통해 성장한 결과로 보입니다. 화요일은 밤이 좋아 10회 방송은 정동원 군의 무대 덕분에 자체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제작진은 다채로운 무대와 정동원, 장민호 등의 멤버들의 재치 있는 진행과 스페셜 무대에 대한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이렇게 정동원 군은 음악적 재능과 무대 매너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하며 음악계에서 빛나는 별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